오늘은 INTJ를 위한 노트 앱을 하나 소개해 줄게. INTP 정도까지도 괜찮게 사용할 수 있는 앱인 것 같아. 그냥 자유롭게 적으면 돼. 방금 먹은 바나나가 잘 익어서 맛있네. 그러면은 AI가 주제를 찾고 요약을 해주거든. 자, 그럼 기록, 음식 이렇게 태그가 붙었지. 들어가 보면은 잘 익은 바나나를 먹음 이렇게 요약이 지금 된 모습이 있어. 내가 이거를 INTP도 괜찮게 쓸 수 있을 거라고 한 이유가 뭐냐면, 보통 그 INTP들이 막 노트 정리해서 쓰는 거 싫어하잖아. 폴더 구조 이런 거 맞추고 막 미리 제목 정하고 이런 거 되게 싫어해가지고 태그 기반 노트, 뭐 Roam Research나 Obsidian 이런 거 많이 쓰거든. 글만 대충 적으면 요약을 해주는 기능이 일단 1차적으로 들어가 있어. 그냥 태그 달아주고 요약해주는 게 뭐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. 근데 INTJ가 굉장히 좋아할 만한 노트라고 얘기한 이유가 뭐냐면, 기록이 쌓이면 쌓일수록 그 기록이 나한테 도움이 되는 상황을 만들어줘. 자, 편의점도 문구점도 모두 무인화가 돼간다. 그 자리에 사람이 앉아서 줄 가치가 더 이상 없다는 거다. 예전에 슈퍼주인은 큐레이터 역할도 했잖아. 뭐 이게 세제가 어떤 게 좋고 어떤 과자가 새로 나왔고 이런 식으로 큐레이터 역할을 해줬는데, 지금은 뭐 광고나 이런 정보의 과잉이라 그 가치가 사라진 거야. 그러다 보니까 무인화가 가능해지고 무인화 기술이 나왔기 때문이기도 하겠지만, 기술의 발전으로 인한 인간성의 말살 뭐 이렇게 한번 해볼까? 자, 그러면 여기서 보면 이 노트가 나오지. 기술의 발전으로 인한 인간성의 말살이라고 찾았는데 편의점 무인화 요런 얘기가 지금 나온단 말이지. 기술이나 뭐 인간성 뭐 이런 얘기가 지금 여기 없잖아. 요런 식으로 찾아준다. 요것과 유사한 아이디어가 될 만한 노트들을 최대한 유사한 놈들을 또 찾아줘. 기술공화국 선언 책에 나온 문구를 그냥 기록해 둔 거거든. 이 책에서 비슷한 어떤 정책이 정당한지 뭐 부당한지 따지기 전에 이런 식으로 비슷한 것들이 다 나와. 컨셉이 기록을 대충 해두면은 그 기록이 정돈된 채로 쌓이고 그걸 내가 찾고 싶을 때 사람과 자연스럽게 대화하듯이 찾을 수 있는 게 핵심이야. 내가 뭐 찍은 사진들 중에 이런 게 있다 쳐. 흑백 건물 외벽에 철제 계단이 있는 사진 뭐 이런 식으로 한번 검색해 볼게. 지금 보면은 내가 찾고 싶었던 이 사진이 지금 보면은 이렇게 검색이 되잖아. 그러니까 이게 텍스트뿐만 아니라 이미지도 검색이 가능하게 만들어놨어. 파란 하늘에 큰 나무가 있는 풍경 뭐 이런 거 한번 해볼까? 자, 이런 식으로 파란 하늘에 큰 나무가 있는 이런 사진을 찾아준단 말이야. INTJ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유용할 거야. 내 지식들이 쌓이고 그 쌓인 거에 대해서 내가 얼마든지 빠르게 찾을 수 있다는 점에서 우리가 저장해둔 노트를 한번 저장해두면은 거의 다시 찾아보기가 되게 힘들잖아. 유사한 노트들을 찾아주는 이런 아이디어가 될 만한 노트를 이렇게 보여준다는 측면에서 INTJ들이 되게 좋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네. 약간 재밌는 건데 철학자의 조언 이렇게 돼 있어. 내가 최근에 기록한 어떤 고민 같은 것 중에서 뭐 이렇게 공자랑 뭐 니체, 쇼펜하우어 이런 사람들 넣어놨거든. INTJ들이 또 사죽을 못 쓰는 니체가 조언하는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철학자들의 조언을 받을 수 있는 걸 넣어놨지.
근데 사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조금 그냥 재밌는 기능이야. 이거 넣은 이유가 뭐냐면 노트를 쌓아서 검색까지 해야 이 앱의 가치가 느껴지는데 그 전에 사람들이 사용을 안 할 확률이 되게 높잖아. 뭐 SP? SF 이런 성향의 사람들은 이런 초반에 자극적인 뭔가를 주지 않으면 이탈할 확률이 되게 높거든. 이런 기능을 재미삼아 하나 넣어놨어. 그래서 여기 이제 tagging이 된 거에 대해서는 기술에 대한 거 클릭하면은 기술 노트들이 이렇게 나올 테고, 계획에 대한 걸 클릭하면 계획에 대한 것들이 이렇게 나오고, 자, 감정 기준으로도 슬픈 일이 있었으면 이렇게 슬픈 노트들만, 우울한 노트들, 그 다음에 기분 좋았던 게 있으면은 이렇게 기분 좋은 것들만 필터링이 당연히 되겠지. 그 다음에 인사이트 기능도 계속해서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기능. 데이터가 많이 쌓이면 쌓일수록 이 부분도 더 재밌어질 것 같아. 노트를 몇 개 기록했는지, 7연속 지금 노트 기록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, 이런 것들을 word cloud로 태그를 이렇게 보여주지. 그리고 하루의 평균치, 감정을 냈을 때 어떤 감정이 제일 컸었는지 흐름을 이렇게 보여주는 기능도 있어. 날짜 필터가 지금 없거든? 근데 날짜 필터를 calendar view에서도 쓸 수 있어. 어느 날짜에 기록을 했는지 이렇게 쓸 수 있거든. 사람과 대화하듯이 한다 그랬잖아. 그저께 이렇게 치면은 10월 8일 이렇게 나오고, 뭐 작년 여름의 산책 이렇게 하면은 2024년 7월 6일 이런 식으로 검색이 돼. 3일 전의 사진 뭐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볼까? 그러면 7일에 나오는 이런 사진들 검색이 되지. 그래서 사람과 대화하듯이 검색을 하면은 검색이 된다는 게 아마 내 머릿속을 찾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 들 거야. INTJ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고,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내가 INTJ니까 여기 불편한 점이나 개선사항, 뭐 필요한 기능들이 있으면 여기 클릭해서 의견 남겨주면은 내가 또 더 만들 수 있으니까 내가 댓글에 쓸 수 있는 링크 남겨줄게. 지금 베타 테스트 기간이라서 프로 플랜을 무료로 지금 쓸 수 있으니까 바로 한번 써보는 거를 추천할게.